안녕하세요. 말레이티입니다. 요즘에 음, 가게가 좀 많이 바빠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시청자님들이 찾아오셔가지고 머리도 또 많이 해주시고 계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근데 개중에 몇몇 분들이 아, 예약을 하시고 노쇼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제 같은 경우는 바빴는데 되게 바빴어요. 근데도 네 명 정도가 예약을 잡고 노쇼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자영업자, 특히 미용사들은요, 이 케미컬 시술이나 커트를 하는데 삼십 분, 한 시간, 두 시간 정도 비워놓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원들 교육이 잘 돼 있고 손이 빠르다 보니까 그래도 두 명씩을 잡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빡세게 좀 일을 하는 스타일이에요. 예약이 잡히면. 근데 중간에 그렇게 하루에 네 명 정도 노쇼가 되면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좀 짜증이 납니다. 그것도 이제 구독자 시청자님들이라고 하시는데 그렇다고 제가 뭐 구독 눌렀는지 확인까지는 안 합니다, 여러분. 제발 좀 그렇게 매너 없는 행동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한번 노쇼가 되면은 블랙리스트를 걸어버립니다. 두 번 다시 예약을 못하는 시스템입니다. 그러니까는 우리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들 제발 좀 예약하시고 노쇼 좀 하지 말아주세요. 정말 힘듭니다.